같이 입장할게요. 근데 다 들어갈 수 있어요. 의자 아니더라도 옆에 가쪽에 스탠드 앉더라도 다 앉혀줄 테니까. 자, 지금 입장하는 분들은 빈자리 있으면 앉아주시면 되고요. 자리가 없으신 분들이요. 저는 강사님들 중에 소개하기 전에 무대에 먼저 올라가는 사람 처음 봤습니다. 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자, 우리 경상일보가 주최하고요. 그리고 울산광역시가 후원하는 우리 2023 울산청춘 잡페스타, 이제 2박 3일 동안 모든 일정을 다 마무리하고 이제 마지막 딱 한 코너가 남았습니다. 여러분들이 행사 시작하기 전부터 제일 기대를 많이 했던 우리 유명 유튜버를 모셔서 재미나는 특강 이야기와 함께 여러분들과 얘기를 나눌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하세요. 저는 가요이 키우기의 가요이를 맡고 있는 김가영입니다. 아니, 어떻게 이렇게 많은 분들이 오셨죠? 내가요? 나도요. 아니, 오늘 금요일이기도 하고 지금 시험 기간 아니에요? 맞죠? 그래서 별로 이렇게 못 오실 줄 알았는데 너무 많이 와주셔가지고 일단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적으로 이제 친구들이 조금 광고 전공이 많았어가지고 글로 간 거랑 생각이 깊지 않았던 거죠. 그래서 난생 처음 이제 근데 그걸 듣고 이제 오빠가 먼저 깨면 절 깨워줬죠.
그 깨울 때도
고3에게 한마디.
집에 가 빨리.
지금 네?
뭐야 지금 여기서?
그러게요. 한번 안아주고 싶군요. 고3 친구. 지금 이제 한 달 정도 남았나요? 지치지 말고 알았죠? 잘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좋은 성적 있을 거예요. 화이팅! 감사합니다.
아, 네. 제가 좀 늦게 왔는데 사전 신청 못했는데 이제 오게 해주셔서 감사하고 일단
네. 감사합니다. 제가 평소에 그리고 휴대폰을 많이 안 봐요. 그리고 뭔가 SNS나 뭐 카톡이나 이런 연락을 하기보다 그냥 저 혼자서 혼자 시간을 좀 많이 보내면서 네, 자연도 보고 그리고 노래 듣고 하면서 제가 좋아하는 것들로 저의 시간을 채우면서 힐링을 하는 것 같습니다.
음.
그리고 그런가요?
저도 좋아하는 걸로 채우는 걸 힐링해서 맨날 가영이를 보러 가죠.
네네. 에? 두 분 오빠 맞을까요?
그래서 다 같이 찍죠. 뽑기는 혼자 뽑고 사진은 19번!
19번!
오, 대박.
19번 오케이.
괜찮아요?
자, 마지막 한 명 바로 가겠습니다. 자, 요거는 하나를 뽑아서 저를 주세요. 오, 진짜 아이패드예요, 아이패드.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103번!
103번! 사인은 뒤에, 네, 뒤에 해주는. 응. 그리고 휴대폰으로, 네, 같이 기념사진 한번, 네, 찍을 수 있는 기회를, 센터로, 네.